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떨어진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도 아파트가 그 분양가 대비 가격이 유지되는 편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일종의 선입견 같은 게 상식, 잘못된 상식 같은 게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특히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집값이 안 떨어질 것 같다라는 게 이미 그냥 들어가 있는 거야. 떨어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야. 강의를 듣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그 생각하지 않은 부분을 생각할 수 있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소장님, 저희 질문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뭐, 뭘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도 궁금한 게 있습니다.
아, 네네. 아니, 근데 내가 상담을 안 한다니까? 상담을 안 하고, 사실 우리 내가 친척들도 상담을 안 해.
그래도 우리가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
그럼요. 그래도
네.
네.
그야 어쨌든 한번 질문을 해봐요. 질문하면 내가 답은 안 주지만 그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짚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요즘 제일 고민 중인 거는 결혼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나이도 찾고 했는데 결혼을 할 때 아무리 생각해도 집은 있어야 될 것 같다.
음.
그래서 남편이랑도 생각하고 고민하는 게 서울에, 그래도 지방보다는 서울에 집 한 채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
네.
크진 않아도.
집이 왜 있어야 된다고 생각?
어, 뭔가 그 주거의 안정성을 위해서.
아, <laughs>
마음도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아, 그렇,
그 제가 맨날 그 배짱이님 컨텐츠 할 때도 전세 월세 이것 때문에 고민 너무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더 이상 너무 시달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
전세 사기도 너무 힘들고 또 이제 남편이랑 살려고 하다 보니까 투룸은 또 작고 근데 쓰리룸을 가자니 전세값이 또 이만큼 올라갈 거면 아, 조금 더 못해서 차라리 빌라를 사야 되나?
음, 네.
빌라는 또 아니라 그랬는데 그럼 또 아파트를 사야 되나? 그럼 아파트는 또 어디에 사야 되지?
<laughs> 고민, 고민이, <laughs> 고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투자까지 고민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실거주까지인가?
네.
이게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일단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떨어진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도 아파트가 그 분양가 대비 좀 가격이 유지되는 편 아닌가요?
라고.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잘못된 일종의 선입견 같은 게 상식, 잘못된 상식 같은 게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특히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게 느-, 내가 받는 느낌은 집값이 안 떨어질 것 같다라는 게 이미 그냥 들어가 있는 거야. 떨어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집은 무조건 사야 되는 걸로 인지를 하고 있는데, 나는 이게 이제 사회적 영향이라고 보거든요. 아, 이게 경험을 안 해서 사실 모르는 거는 방, 알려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사지 말라고 말을 해줘도 소용이 없는 게 내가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미 나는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말로 논리적으로 아무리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봤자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지. 그럼 이제 그런 사람들은 그냥 사야 되는 거지. 그런 거를 납득시켜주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담을 안 해. 예, 안 해요.
그 하락을 경험 못 해봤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재작년에 떨어졌는데 바로 반등하지 않았냐.
약간 그, 그쵸.
뭐 그, 그 정도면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젊은
Dead cat bounce 살짝 있었잖아요.
음.
사람들은 그거를 하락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음, 음,
그게 하락의 전부다.
예, 예, 약간 그런,
하락 기간의 전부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가 납득시켜줄 방법이 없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부동, 어, 이제 공인중개사 할 때 가게를 하러 온 사람이 있었어요. 위치가 조금 안 좋은 데를 찾는 거야. 왜 특이하다. 그랬더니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는 그 맛에 자신이 있다는 거야.
아,
맛에 자신이 있어서 손님을 끌고 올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비싼 데는 내가 돈이 없어서 못하고 어, 조금 그 가격 싼데, 예, 위치 조금 떨어져도 괜찮으니까 싼데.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뭘 잘하시냐? 주방장 출신이냐? 그랬더니 아니래. 회사에서 퇴직한 지 얼마 안 됐대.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그러면 그러면 맛에 자신 있다라는 근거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 내가 어, 하려고 하는 프랜차이즈는 말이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프랜차이즈에서 이렇게 하고 거기에서 맛있게 해준다, 이런, 이런 얘기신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나는 판단이 들었지. 아, 이 사람은 망할 사람이구나. 그래서 어, 가능하면 좀 좋은 자리에서 그냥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난 돈이 없다. 돈이 이렇게 많지 않은데 이 장사 잘할 자신은 있다. 근데 이미 내가 들어갈 여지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는. 이미 자기는 장사를 잘할 자신이 있는 사람이야.
근데 내가 보기엔 아니거든? 솔직히 저는 중개를 못하겠다. 예, 나는 이 사람하고 중개하는 걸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어, 한 달쯤 있다 봤는데 그 이 사람이랑 한번 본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그 상표로 <laughs> 개업, 개업 여기를 하고 있는 거야. 봤더니 이제 다른 중개사한테 가가지고 그 자리를, 예, 계약을 결국엔 한 거죠. 그리고 봤어. 봤더니 역시나 육 개월 정도 후에 임대 문의가 써 있는 거 봤어요. 이게 뭐냐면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거를 근거가 희박한 걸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 그게 이제 문제인데 그거를 자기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절대 거기에서 내가, 아니 거기에서 맛이 당신이 하지도 않는데 무슨 맛이 있고 없고를 따지냐 했더니, 예, 물론 많은 얘기를 나누긴 했어요. 근데 프랜차이즈에서 엄청나게 잘해주기 때문에 맛은 자신 있다 이거예요. 제가 이제 그 상가에 대한 설명, 소비자의 패턴이나 이런 거 설명해 줄까 하다가 어차피 소용없을 것 같아서 안 해줬는데, 결국에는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건 하더라. 예, 그러니까 집을 사고 싶은 사람, 이미 정해져 있는 사람은 뭘 얘기를 해도 사요.
그런 이런 사람들이 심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소- 저는 이제 소장님이랑 강의 준비하시면서 지금 소장님 이론을 배워가면서 이제 같이 제가 보조를 하고 있는데 네. 사람 심리가 예, 예전이나 지금이나 생각하는 패턴이 동일하기 때문에 네. 소장님의 이- 이론이 근간이 대중심리가 된 게 아닌가 갑자기 의문이 들어서.
음, 어, 그건 어느 정도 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하는 패턴이나 이게 거의 동일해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그 정보화 시대에 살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정보가 지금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똑똑해졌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냉정하게 보면 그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정답을 가르쳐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정보를 제공하는 건데 여기에는 쓰레기 정보도 있고 가짜 정보도 있고 애매한 정보도 있고 맞는 정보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가려내는 내 기준이 정확하지 않아. 그리고 그런 것들이 또 그런 기준들이 한 가지 두 가지로 적용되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똑똑해졌다라고 생각을 할 뿐이야. 근데 어떤 중요한 판단을 하거나 투, 특히 투자, 돈을 버는 데 있어서 판단을 할 때 그런 기준이 일괄적으로 적용되지 않고 이게 백 퍼센트 맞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똑해졌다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투자를 했을 때 판단을 <laughs> 하는 기준은 사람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만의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그리고 그 기준을 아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위험한 기준인 거예요. 지금도 이제 아까 집을 사려고 했지만 실거주는 안정적이다라는 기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과거에 내가 상담한 사람들은 실거주를 하고 있는데 죽을 것 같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실거주를 하고 있는데 죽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 집이 너무 고통스럽고 나는 그 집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하는데 안 팔린다는 거야. 근데 그거를 뭐 때문에 그러냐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이자 내고, 이게 그러니까 내가 죽으라고 노력해서 돈을 벌어왔는데 이 돈을 이자 내는 데다 내고, 그리고 내가 돈을 벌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버는 돈이 집값이 떨어지면서 내 원금이 까지고 있잖아. 그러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가 일종의 무의미한 거, 이게 그 내가 죽으라고 돈 벌어서 은행 갖다 주는 거잖아. 그리고 이 번 돈을 내가 어디다 쓰지도 못해. 우리 애 막 뭐, 뭐 사줘야 되는데 사주지도 못하고. 이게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경험한 사람만 아는 거야. 내가 사, 사람, 많은 사람 얘기를 해보지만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이거를 아예 이 받아들이질 못해요.
근데 다수가 사실 이런 걸 경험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어려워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부모님이나 지인들한테 이런 겨-, 고생한 경험을 좀 간접적으로 들었거나 좀, 아, 이게 맞나 싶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 강의나 유튜브를 통해서 좀 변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을 저는 대상으로 예, 욕을 먹어가면서 사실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내가 상담 안 하는 이유도 알 거야, 어느 정도. 그러니까 백날 얘기해도 소용없으니까 이런 거는 사실 그 강의를 좀 들어봐야 돼. 강의를 듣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그 생각하지 않은 부분을 생각할 수 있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를 한번 어 이렇게 되진 않을까? 그러면 나는 이때 어떻게 될까? 나는 이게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을까? 나는 그때 그래도 나 행복할까? 이런 고민을 한 번쯤 해보면 좀 생각이 바뀔 여지도 있고 한 번 더 고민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집을 산다라면 뭐 말릴 여지가 없지. 떨어져도 괜찮다는 사람한테는 어, 나는 뭐 집을 굳이 사지 말라고 말릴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 뭐 이 정도만 하면 아, 충분히 뭐 상담 아닌 상담은 된 걸로 생각하고. 아, 나 피곤해. <laughs> 나 피곤하니까 <laughs> 나를 귀찮게 좀 하지 마. <laughs> 그럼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